샬롬! 오늘도 평안하셨나요? 세광교회 가정예배하는 모든 가정들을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시작에 앞서 제가 수수께끼를 하나 내보려고 합니다. 공부 시간에 교실에서 모두 공부하는데 유일하게 공부를 하지 않아도 혼나지 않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선생님입니다. 오늘 본문 이야기에서도 수수께끼가 나오는데요. 삼손의 이야기입니다. 삼손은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기 위해 부모를 딤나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잔치를 베풀었고 잔치를 즐기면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수수께끼를 내며 내기를 제안했습니다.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다 하는 수수께끼였죠. 수수께끼를 들은 블레셋 사람들은 사흘이 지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했습니다. 사실 이 수수께끼는 자신이 개인적으로 경험한 사건에서 나온 것이었기 때문에 아무도 알아맞힐 수 없었습니다. 결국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들이 수수께끼를 풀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서 삼손의 아내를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답을 알려주지 않으면 아버지의 집을 불사르겠다고 위협한 것이었죠. 삼손의 아내는 삼손 앞에서 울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나를 미워하고 사랑하지 않아요. 우리 민족에게 수수께끼를 내고 내게 답을 가르쳐주지 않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삼손은 그녀에게 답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부모에게도 알려주지 않았는데 블레셋 사람들에게 답을 알려줄 수도 있는 아내에게는 더 알려줄 수 없다는 것이 그 이유였죠. 그러나 혼인잔치가 이어지는 칠 일 동안 삼손의 아내는 끈질기게 삼손 앞에서 울며 졸랐습니다. 그녀는 자신과 가족들의 집이 불타는 것을 막기 위해 삼손 앞에서 울며 조르는 방법을 택한 것이지요.
그녀의 끈질긴 요구에 못 이겨 삼손은 일곱째 날에 수수께끼의 답을 그녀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 답을 전해 듣고 수수께끼의 답을 맞추어 내기에서 이기게 됩니다. 삼손은 블레셋 여인과 결혼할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과 구별하여 특별한 섭리로 부르신 나실인이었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삼손은 블레셋 여인을 향한 마음 때문에 자신의 역할, 자신의 사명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에 집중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끝까지 돌보신다는 언약을 하나님과 멀어져 세상을 즐기는 어리석은 삼손을 통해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구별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세광교회의 가정, 가정들을 특별하게 부르셨지요. 삼손처럼 말이에요. 때론 우리도 삼손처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자녀답게 사는 것이 흐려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마주한 열악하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계시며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 세광교회 가정, 가정들 모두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하나님 나라의 자녀답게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복음을 전하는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에게 특별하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무엇인지 이번 주 가정예배를 통하여 함께 생각하고 이야기 나누며 한 마음으로 지켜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자녀답게 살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지켜야 해요. 그래서 이번 주간은 십계명을 매일매일 읽어보아요. 하루는 하나님과 지켜야 할 계명, 또 하루는 이웃에게 지켜야 할 계명을 부모님을 따라 말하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하나님 나라의 자녀답게 지낼 수 있도록 노력하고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는 우리 일주일이 되어보아요. 그럼 안녕!
샬롬! 우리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이번 주 말씀 적용하기 실천하기는 바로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기억하고 실천하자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그것을 어떻게 행할 것이냐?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에이포 용지를 하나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왼쪽에는 여러분의 모습을 그려주신 다음에 오른쪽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킬 수 있는 것들을 여러 가지를 적어봐 주세요. 뭐 말씀 읽기가 있을 수도 있고 말씀 암송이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전도하기, 혹은 화내지 않기, 미워하지 않기, 사랑하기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적으신 다음에 하루에 한 가지씩 꼭 실천해 나가시면서 그 에이포 용지 그림 옆에 적혀진 여러분들의 그 위시 리스트, 실천해야 되는 내용들을 하나씩 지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우리 친구들이 한 주 동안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실천해 나가는 그런 힘찬 한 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번 주 중고등부 적용 실천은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 결정해야 하고 행동을 해야 하는 순간에 우리의 생각과 감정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묻고 구하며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번 주 중고등부 적용 실천입니다.